자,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삼 차 함수인데 지금 이제 문제에서 이제 삼 차 함수 적분하라 이겁니다. 그리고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변항이니까 최소값이 있겠죠.
네.
에프 영이 영이다라는 게 뭐냐면 에프엑스가 상수항이 없다라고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x 이에 대해서 대칭이죠.
네.
그러니까 얘가 이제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에프프라임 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?
삼.
그리고 x 마이너스 얼마? 이의 제곱에다가 얼마? 플러스 k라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.
음.
그렇죠? 이게 이제 얼마야? 이 k다라고 되는 거고, 이 k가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네.
네.
그렇지? 근데 얘를 이제 에프엑스를 구하면 x 마이너스 이의 얼마? 삼 승 플러스 케이엑스가 되는 거야. 그지?
네.
그리고 이게 영, 영을 지나야 되니까 이게 마이너스 팔 나오니까 플러스 팔까지도 적어주는 게 좋겠다.
음.
그치? 영, 영 지나는 거니까.
네.
자, 이거를 이제부터 어떻게 하시는 거야? 이거를 적분하시는 거죠. 그렇죠. 그렇죠.
네.
훨씬 더 아까보다 깔끔한 느낌이 드네요. 그죠?
네.
네. 그리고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 얼마? 사 승 플러스 이분의 케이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팔 엑스가 영부터 삼이고 삼을 넣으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자, 볼게요. 삼 넣으니까 사분의 얼마? 일 플러스 이분의 구 케이 그 다음에 이십사가 되고요. 마이너스 영, 영, 영 넣으니까 얼마가 돼? 이제 얼마? 사가 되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
네.
그지? 그럼 이게 이십이고 얼마가 되는 거야? 사십분의 팔십일 플러스 이분의 구 케이가 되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
네.
그렇지? 그런데 k가 어떻게 된다고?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고요. 최소값일 때 얼마? k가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되겠죠?
음.
이해돼요?
네.
그럼 사분의 팔십일과 어, 마이너스 삼 넣으니까 어, 마이너스 이분의 얼마? 이십칠이 되는 거고 사분의 얼마가 돼? 팔십일 마이너스 오십 얼마? 사가 되죠. 그렇죠?
네.
그러면 이십칠 남나요?
네.
그렇죠? 사 엠이니까 얼마? 정답은 이십칠이다 라는 값을 구할 수 있겠죠.
음. 네.
네.